오늘은 30대 남자의 연애 특징 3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30대 남자는 피곤하다. 이 30대는 사회의 주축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20대 때처럼 막 혈기왕성하고 에너지 넘칠 수가 없어요. 내가 연애를 하는데 자꾸 이 사람이 너무 예민하고 내가 너무 맞춰줘야 할 게 많고 해줘야 할 게 많은 연애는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. 그래서 만났을 때도 너무 예민하지 않은 여자, 나에게 오히려 안정감을 주고 편안함을 주는 여자를 선호합니다. 두 번째, 무조건적인 지지를 원한다. 이 30대에는 사회에서 매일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너무 힘들어요. 그런데 내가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여자친구마저 나를 자꾸 평가하고 깎아내리고 자꾸 비교하고 꾸짖고 혼내고 잔소리하고 이러는 순간 만나기가 싫어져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걸 하든 무엇을 하든 무조건적인 지지와 응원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성숙한 대화와 가치관의 공유를 원한다. 이 30대에는 아무래도 결혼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 사람과 그냥 일반적인 대화가 아니라 조금 더 깊이 있는 대화, 진정성 있는 대화를 하기를 원합니다. 이 사람과 이런 부분의 가치관이 비슷하네. 이 사람은 이렇게 미래를 생각하네. 이렇게 미래를 그려가네. 이런 비전 있는 이야기들을 서로 하면서 아, 이 사람과 함께라면 미래를 같이 해도 되겠구나. 이런 인식을 심어줘야 해요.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대화보다는 조금 더 가치관 그리고 미래에 대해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참 좋습니다. 이렇게 30대 남자들의 연애 특징을 좀 알아봤는데요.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우리 연애에도 한번 적용해 보세요.